오랜 시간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활약하며 수많은 명곡을 남긴 송대관의 별세 소식에 팬들은 큰 충격과 슬픔에 빠졌는데요. 해뜰날, 네 박자, 차표 한 장 등 주옥 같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그는 반세기 넘는 시간 동안 국민 가수로 사랑받았는데요. 유족에 따르면 송대관은 전날 컨디션 난조를 호소해 서울대병원 응급실을 찾았으나 치료 도중 심장마비로 숨을 거뒀는데요. 굴곡이 많았던 인생인 만큼 이렇게 떠나는 게 참 갑작스럽고 아쉬울 따름입니다. 송대관은 쨍하고 해뜨는 삶을 살았는데요. 천구백사십육 년 전라북도 정읍에서 태어난 송대관은 학창시절부터 품어온 가수의 꿈을 위해 서울로 상경했고 정읍에서 상경한 그는 시골 촌뜨기가 막상 서울이란 데를 와보니 막막했다 면서 언감생심 음반은커녕 배가 고프니 카바레나 나이트클럽 같은 밤무대를 전전할 수밖에 없었다 고하죠. 오아시스 레코드 전속 가수로 선발되는 행운을 얻고도 한동안 그는 극장식 쇼무대에서 남의 노래를 부르며 간신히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처지였는데 육십칠 년 인정 많은 아저씨로 데뷔했지만 그늘에 가려졌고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죠. 오 년 뒤 세월이 약이겠지요가 터지면서 마침내 희망이 보였는데요. 직접 작사한 이 노래에는 그가 긴 무명 생활을 견디며 절치부심하던 속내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블루스 느낌이 나는 이 곡을 통해 그는 대중적 인지도를 쌓으며 방송 출연량을 늘려갔는데요. 그는 꾸준히 무명 시절을 견디며 음악 활동을 이어갔고 마침내 해뜰날이라는 운명의 곡을 만나게 되죠. 해뜰날은 송대관의 인생을 바꿨는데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 라는 가사로 시작되는 이 노래는 인생의 역경을 딛고 희망을 향해 나아가자는 메시지를 담아 국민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당시 해뜰날은 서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응원가가 되었고 송대관은 이 곡을 통해 국민 가수 반열에 올랐는데요. 이 곡 역시 그가 직접 가사를 썼죠. 송대관은 늘 자신의 인생곡으로 세월이 약이겠지요로 꼽는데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히트곡이란 의미도 담겨 있지만 송대관에게는 지금껏 가수로 살아온 삶의 궤적이 고스란히 묻어있기 때문인데요. 송대관은 자신이 쓴 가사인데도 오십 년이 더 지난 지금 나이가 돼서야 그 깊은 뜻을 헤아릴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후 송대관은 천구백팔십 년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미국으로 이민을 떠나고 미국에서 그는 처가의 넉넉한 경제력을 등에 업고 사업가로 변신에 성공했는데요. 백만 달러를 투자한 초대형 슈퍼마켓에 이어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바로 인근에서 최고급 이탈리안 식당을 운영했죠. 사업은 성공적이었지만 늘 허전했다는데요. 송대관을 다시 무대로 돌아올 수 있게 한 건 음악에 대한 끝없는 열정과 고국을 향한 짙은 그리움과 향수습니다. 그 후 십 년 만에 천구백팔십팔 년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차표 한 장 등 히트곡을 연달아 내며 현철, 태진아, 설운도와 함께 트로트 사 대 천왕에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수 인생은 순탄하지만은 못했는데 송대관은 이천십삼 년 부동산 투자 명목으로 지인으로부터 거액의 사기를 쳤다는 혐의에 휘말린 바 있죠. 당시 송대관 부부는 지인 부부에게 충남 보령 토지개발 분양사업 투자를 권유했으나 사억 원의 투자금을 받은 후 개발을 진행하지 않고 투자금을 돌려주지 않았다는 것이었는데요. 이후 이천십오 년 무죄 선고를 받았으나 뒤이어 아내의 마카오 원정도박 혐의 등으로 인해 약 백육십억 원 가량의 빚이 생겼습니다. 지난해 한 종편 프로그램에 출연해 살던 집은 경매로 넘어갔고 그러다 보니 집을 가득 채웠던 짐들도 다 버렸다. 간신히 건진 건 그동안 받은 트로피들 뿐 이라며 근황을 솔직하게 밝히기도 했는데요. 살고 있던 이태원의 삼십삼억짜리 집과 육억이 넘는 토지를 경매로 넘기는 등 모든 재산을 처분하고 개인 회생 절차까지 밟았지만 수백억에 달하는 빚을 청산하기에는 여전히 역부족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송대관 씨는 차에서 쪽잠을 자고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워가며 전국의 행사장을 돌며 노래를 부르고 거기서 받은 돈으로 계속해 빚을 갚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송대관이 아파서 공연을 하지 못하자 그것을 본 태진아가 금전적으로 지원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워낙 송대관과 태진아의 앙숙관계는 미디어를 통해 잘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두 사람은 굉장히 친한데요. 송대관의 사망 소식에 태진아는 대한민국 가수 중에서 제일 친했던 형이고 나랑 정말 많은 활동을 했다 라며 콘서트도 수십 회 했다. 라이벌 구도로 해서 콘서트도 하고 씨에프도 찍고 방송도 여러 차례 함께 했다. 고 고인과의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또한 태진아는 송대관 선배는 내 인생의 영원한 동반자? 라며 송대관 선배와 나의 관계는 실과 바늘 같은 사이다. 참 친했는데 소식을 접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고 비통한 심경을 털어놨죠. 실제로 태진아와 송대관은 상당히 비슷한 인생의 굴곡을 살아왔는데요. 태진아와 송대관은 비슷한 시기에 데뷔해 천구백팔십 년대 트로트계 부흥을 이끌었는데 두 사람 모두 데뷔 앨범부터 성공을 거두지는 못한 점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모두 가수로서 짧은 성공을 맛본 후 눈을 돌린 곳은 미국인데 태진아는 천구백칠십삼 년 추억의 푸른 언덕으로 엠비씨 신인가수상을 받았지만 대마초 사건에 휘말리면서 가수 활동을 중단해야 했기에 결국 선택한 피난처는 미국이었죠. 두 사람은 미국에서 돌아온 후 전성기를 금세 되찾았는데요. 송대관은 이천팔 년에는 대한가수협회 회장으로 취임해 선배 가수의 영향력을 자랑했고 이천구 년부터는 공주가 돌아왔다를 시작으로 에스비에스 신기생전 등에 출연하며 감초 연기자로 깜짝 변신을 시도하기도 했죠. 태진아도 미국에서 돌아온 후 천구백팔십구 년 옥경이를 발표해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가수로 우뚝 섰다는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노란 손수건으로 대중적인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됐습니다. 같은 해 진아기획을 설립해 가수뿐 아니라 후배 가수를 양성하고 음반을 제작하는 활동으로 발을 넓혀쳐 제작자가 됐죠. 이천 년 사랑은 아무나 하나로 유행을 선도했고 비의 라송 피처링으로 젊은 세대 음악 프로그램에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두 사람이 도박이라는 공통적인 죄목으로 위기를 맞닥뜨렸습니다. 송대관은 지난 이천십삼 년 아내 이보 씨가 마카오에서 도박을 한 혐의로 기소되면서 벌금형을 선고받았는데요. 하지만 이런 고통마저 극복해냈죠. 실제로 태진아의 아들 이루는 현재 태진아가 송대관의 별세로 너무 큰 충격에 식사도 못하고 슬픔 속에서 이곳저곳 전화하며 인생의 친구, 형제를 잃은 아버지가 너무나도 슬퍼 보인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송대관을 큰아빠라고 부르며 그곳에서는 평안하시라며 추모했습니다. 실제로 송대관은 태진아의 아들인 가수 이루와도 끈끈한 사이인데요. 예전부터 이루를 뺏어오고 싶다고 얘기하기도 했고 이루는 한 방송에서 아버지인 태진아의 노래보다 네 박자 등의 송대관의 노래가 더 좋다고 얘기한 적도 있는데요. 그러자 송대관은 태진아가 다른 건 몰라도 아들 하나는 참 잘 키운 것 같다며 호적을 바꾸지는 못하더라도 이루의 몸이라도 뺏어와 데리고 살았으면 좋겠다고 농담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후에도 아빠 본색에서 송대관과 태진아가 동반 공연을 앞두고 있을 때 이루가 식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마침 공연도 함께 하니까 이 기회에 몸보신 하시라고 음식을 준비한 것인데요. 이루가 훌륭한 아들이라며 태진아 아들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고도 했죠. 이자연 대한가수협회 회장 역시 방금 송대관 선배님의 비보를 전해들었는데 현재 빈소를 준비 중이라며 너무 깜짝 놀랐고 믿을 수가 없어 지금도 눈물이 난다고 했는데요. 송대관이 후배들을 보면 등 두드려주고 손잡아주던 선배라며 신곡 발표를 앞두면 자신에게도 들어보라며 즉석에서 불러주시던 천진한 선배였다고 회상했는데요. 양지은, 나태주 등 그를 기억하는 동료와 후배들이 앞다투어 그의 빈소를 찾아 애도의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여러 굴곡 속에서도 우리 국민들을 즐겁고 웃게 해줬던 송대관 씨가 이제는 하늘나라에서 더 이상 고통 없이 평안하고 행복하게 푹 쉬었으면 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